창세기 1장의 사람과 아담은 과연 같은 존재일까요? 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미스터리 중 하나의 충격적인 질문을 던져보려 합니다. 바로 창세기 1장의 사람과 창세기 2장의 아담은 과연 동일 인물일까요? 그동안 대다수 신학자와 기독교인은 이 둘을 같은 존재로 여겨왔습니다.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서 모두 아담으로 불리고 성경의 족보가 아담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성경은 아담의 출생 연도를 기원전 4114년으로 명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숫자를 마주하는 순간 우리는 창세기 1장의 사람과 창세기 2장의 아담을 같은 존재라고 보기 어려운 결정적인 의문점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첫째, 만약 이 둘이 같은 존재라면 아담의 출생 연도인 기원전 4114년보다 이전에 그 어떤 사람도 지구상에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고고학적 발굴과 과학적 증거들은 인류의 역사가 그보다 훨씬 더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담 이전에 이미 인류가 존재했을 가능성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둘째, 이 둘이 같은 존재라면 천지창조 여섯째 날 창조된 사람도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 늙지도 후손도 낳지 않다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야 비로소 늙기 시작하고 후손을 낳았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과연 이것이 합리적인 설명일까요? 셋째, 이 둘이 같은 존재라면 하나님으로부터 두 가지 상반된 임무를 동시에 부여받은 것이 됩니다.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사명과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관리하라는 사명. 이 모순적인 임무를 어떻게 동시에 수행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그동안 창세기 2장이 창세기 1장의 부연 설명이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히브리어 성경 원문을 통해 드러나는 창세기 1장의 사람과 창세기 2장의 아담의 결정적인 차이점들을 철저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창조 시기입니다. 창세기 1장의 사람은 천지창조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습니다. 온 우주가 질서 정연하게 창조되던 위대한 순간이었죠. 반면 창세기 2장의 아담의 창조 시기는 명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한 누락일까요? 아니면 다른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까요? 둘째, 창조 방법에서도 큰 차이가 드러납니다. 창세기 1장의 사람을 창조할 때 사용된 히브리어는 바라입니다. 이 단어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다는 의미로 오직 하나님만이 주어로 사용되며 어떤 재료도 없이 오직 말씀만으로 창조하실 때 쓰입니다. 반면 창세기 2장의 아담을 창조할 때 사용된 히브리어는 야차르입니다. 이는 마치 토기장이가 흙으로 무언가를 만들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셋째, 남자와 여자의 창조 시기가 서로 다릅니다. 창세기 1장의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그리고 함께 창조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창세기 2장의 아담의 경우 아담을 먼저 창조하시고 하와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한 후 아담의 갈빗대로 나중에 창조하셨습니다. 이 순서의 차이는 무엇을 암시하는 걸까요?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넷째, 남자와 여자의 역할이 서로 다릅니다. 창세기 1장에 사용된 히브리어 남자는 수컷을, 여자는 암컷을 의미합니다. 즉, 생물학적 존재로서의 번식과 생존을 위한 수컷과 암컷으로 창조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이에 반해 창세기 2장의 아담과 하와는 상호 인격적 존재로서의 남자와 여자를 의미하며 하와는 아담의 돕는 자로 창조되었습니다. 단순한 생식기능 이상의 관계와 상호 보완적인 역할이 부여된 것입니다. 다섯째, 주어진 축복도 확연히 다릅니다. 창세기 1장의 사람에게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축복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창세기 2장의 아담에게는 창조된 후 어떠한 축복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홍수 이후에야 아담의 구대손인 노아에게 비로소 창세기 1장의 사람과 똑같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축복이 주어졌습니다. 이 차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섯째, 주어진 임무도 서로 달랐습니다. 창세기 1장의 사람은 땅을 정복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포괄적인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반면 창세기 2장의 아담은 에덴 동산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는 제한적인 임무를 받았습니다. 즉, 창세기 1장의 사람은 땅 전체를 무대로 임무를 부여받았고 창세기 2장의 아담은 에덴 동산이라는 제한된 공간을 무대로 임무를 받았습니다. 일곱째, 먹을거리도 달랐습니다. 창세기 1장의 사람에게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가 먹을거리로 주어졌습니다. 창세기 2장의 아담에게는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가 주어졌습니다. 육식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야 비로소 허락되었습니다. 이 모든 차이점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이처럼 히브리어 성경 원문을 종합해 볼 때 창세기 1장의 사람과 창세기 2장의 아담은 창조 시기 및 방법, 역할, 축복, 임무, 심지어 먹을거리까지 너무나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러한 명확한 차이점들을 고려할 때 우리는 이 둘이 결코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담은 누구이며 창세기 1장의 사람은 또 누구일까요? 이들은 어떤 관계에 있었을까요? 이들의 관계를 살펴보기 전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창조한 것의 의미를 성경 구절들을 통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내가 만난 아담에서 우리는 이 모든 진실을 함께 파헤쳐 나갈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충격적인 5번째 에피소드가 공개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놀라운 여정의 첫걸음을 함께 하십시오. 5번째 에피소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창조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